이비인후과에서 비염 수술을 몇 년 전에 했는데 비중격연골을 굴곡이 심한 부분을 잘라내버리는 그런 수술이었다면 굉장히 중요한 재료 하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코성형과 비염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염이 생기는 이유들은 상당수가 구조적인 이상에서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구조 이상의 상당 부분은 비중격 만곡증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비중격 만곡증이라는 거는 비중격, 코비자 가운데 중자 벽격자인데 코 중간에 있는 벽, 이게 이제 똑바른 사람은 사실 없어요. 약간씩 휘어져 있는데 심하게 휜 경우에 이제 비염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비인후과에서 많이 하시는 방식이 많이 휜 부분을 잘라내거나 아니면 칼집을 넣어서 틀어내면 조금 굴곡이 적어지니까 비염이 좋아지는 건데, 그 방식하고 성형외과 의사들이 비중격 연골을 채취하는 방식하고 사실은 비슷한 수술들이에요. 그래서 코성형을 하고 난 다음에 비염 증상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게 되죠. 코성형을 했을 때 보형물이 들어가고 끝쪽을 갖다가 조금 과하게 올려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구조가 바뀌면서 평소에 안 나던 콧물이 조금 많이 난다든지 뭐 그런 환자들이 간혹 간혹 있기는 있는데 일반적인 현상들은 아니에요. 모양을 많이 생각을 하다 보면 기능적인 게 일부가 희생이 될 수밖에 없고, 기능적인 면을 완전하게 개선시키기 위해서 모양을 조금 희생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 걸 고민하고 또 상의하고 하면서 이제 답을 찾아 나가는 그런 거예요. 어느 정도는 맞는 이야기고 어느 정도는 또 틀린 이야기인데, 요 근래에는 이비인후과 선생님들이 코성형을 하시는 경우를 왕왕 보게 되는데, 기능적인 걸 잘 다루는 선생님들이니까 훨씬 더 이득이 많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반대쪽 측면에 생각을 하면 성형 쪽은 아무래도 주로 하시는 수술들이 아니시니까 익숙하지 않은 수술을 하다 보면 문제를 자꾸 만드는 경우들도 생기시겠죠. 저는 코성형 할 때 비염 수술도 같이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지는 않아요. 안쪽에 비중격 쪽에 굴곡이 심할 때는 제가 손을 조금 보고 나올 테니까 나머지 덜 좋아진 부분들은 이비인후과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염 수술을 먼저 하고 오신 분들에서 이제 왕왕 문제가 되는 경우가, 이비인후과에서 비염 수술을 몇 년 전에 했는데 만일 그 수술이 비중격연골을 잘라내서 굴곡이 심한 부분을 잘라내버리는 그런 수술이었다면 나중에 코성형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재료 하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성형외과에서 먼저 코성형을 한 다음에 비중격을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놓고 시간이 충분히 지나서 이비인후과에서 비염 수술을 한다, 뭐 저는 그쪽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니라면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한 번에 비중격 연골을 떼내서 코성형을 한다, 뭐 그것도 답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코성형을 주로 하는 선생님들이 아니실 경우가 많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재수를 주로 하다 보니까 꽤 많이 보게 돼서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합니다만은, 뭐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은 다르실 수 있으니까 환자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자, 오늘은 코성형하고 비염과의 관계, 그런 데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까다롭기도 하고 예민한 주제이기도 해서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성형외과, 이비인후과 설명을 들으신다면 개인에 맞는 어떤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